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3장 1절부터 8절입니다. 구약성경 584페이지 역대상 13장 1절부터 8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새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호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가져오는 이야기로 사무엘하 6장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 병행 본문을 비교해 보면 생략되거나 추가 수정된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차이는 책의 강조점과 저작 의도를 유추하게 합니다. 이 시간 두 본문을 펼쳐놓고 함께 살펴보며 연구하기를 원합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역대기에서 다윗이 왕위에 오른 뒤 가장 먼저 한 일은 언약궤를 옮기는 것입니다. 역대상 12장 38절에서 다윗은 왕위에 즉위하고 이어 나오는 13장에서 언약궤를 가져오려 합니다. 이에 반해 사무엘서에서는 왕이 된 다윗이 예루살렘 정복과 다윗궁 건설, 블레셋 정벌을 한 다음에서야 언약궤를 옮깁니다. 모든 사건을 제쳐두고 역대기 기자가 언약궤 이야기를 먼저 꺼냈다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기록 사건 선별을 통해 역대기는 다윗이 왕위를 받고 행한 가장 중요한 일이 언약궤를 되찾는 것이며 이에 언약궤를 갈망해야 한다고 말하는 듯 합니다. 이 외에도 역대기만의 특징을 여러 찾아볼 수 있습니다. 2절 3절에는 우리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 우리가, 우리 형제, 우리에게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로, 우리가 총 8번이 나옵니다. 반면 사무엘하 6장에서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역대기 기자가 우리라는 공동체성을 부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여기에다가 형제란 표현을 더하는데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란 이미지를 강조하는 듯합니다. 남아있는 자라는 표현은 포로 귀환 자를 직간접적으로 가리키는 것입니다. 역대기 독자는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입니다. 또한 역대기에는 다윗이 언약궤를 가져오는 이유가 나옵니다. 하지만 역대기하 6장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역대기에 따르면 다윗은 하나님께 묻기 위해 언약궤를 옮겼습니다. 여기서 묻는다라는 건 히브리어로 따라쉬인데 어떤 문제나 결정에 대한 책임, 해결책 또는 도움을 구하며 찾는다는 뜻입니다. 반면 사울은 여호와께 묻지 않았습니다. 역대기상 10장 14절은 사울이 하나님께 묻지 않아 심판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구하지 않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다윗은 언약궤 이동에 대해 지휘관과 백성들과 함께 의논했습니다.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이 말은 사람이 보기에 좋은가를 묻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뜻에 합한가를 묻는 겁니다. 원어로 보면 의미가 한글 번역과 다르게 와닿습니다.
너희들 위에 임한 선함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라면 입니다. 곧 사람에게 선함이 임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는지를 묻는 겁니다. 다윗은 사람의 의견을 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이 합당한지, 자신이 용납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역대기 청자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사무엘하 6장에는 레위인과 제사장 이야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역대기에는 다윗이 언약궤를 가져오자고 제안할 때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으자고 합니다. 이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이스라엘 전역 48개의 성읍에 흩어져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 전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를 중보하는 자입니다. 제사를 준비하고 돕습니다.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온 자는 거룩과 정결을 지켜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4절 5절입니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모든 백성이 언약궤를 옮기기에 동의하자 다윗은 애굽의 시홀 시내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부릅니다. 이 애굽의 시홀 시내와 하맛 어귀는 이스라엘의 북쪽과 남쪽 끝을 가리킵니다. 곧 모든 이스라엘을 부른 겁니다. 이것은 반복되는 5절, 6절, 8절의 온 이스라엘, 4절, 5절의 온 회중과 의미를 같이 합니다. 이와는 다르게 사무엘하 6장을 보면 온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6장 1절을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3만 명을 모았다고 합니다. 사무엘서에서는 구체적인 인원수를 말했다면 역대기에서는 온 이스라엘, 모든 회중이라는 전체의 개념을 언급한 겁니다. 곧 역대기에서는 언약궤를 가져오는 계획이 다윗과 지도자 혹은 일부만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자와 함께 해야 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6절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이제 기럇 여아림에 가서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려 합니다. 기럇 여아림은 유다에 할당된 국경 성읍으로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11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바알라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언약궤는 원래 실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 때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깁니다. 그리고 블레셋 백성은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 두었는데 그 후에 신상이 파괴되고 역병이 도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여 궤를 다시 돌려보내게 됩니다. 언약궤는 벧세메스를 거쳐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져 20년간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6절은 언약궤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합니다. 뚜껑 위에는 두 천사가 마주보고 있고 그곳에는 하나님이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언약궤는 그러한 이름이라고 일컬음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것을 원어로 보면 그러한에 해당하는 관사가 원어에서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저 이름입니다. 언약궤는 이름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개역개정에서는 그러한 이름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렇게 번역한 이유는 아마 병행 본문 사무엘하 6장의 영향 때문인 듯 합니다. 사무엘하 6장 2절에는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군이란 전쟁과 관련된 이름으로 승리케 하시는 능력에 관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하에서 만군의 하나님 이름이라 불렸기에 이 개역개정에서 그러한 이름이란 표현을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원어적인 의미를 살려서 이름으로 불렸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름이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를 충분히 담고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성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자기 이름을 두려고 성전을 택하셨습니다. 신명기 12장 11절 전반절과 열왕기상 8장 29절 전반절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에 있으리라.
하나님의 이름이 성전에 두어졌다라는 것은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이름을 두신 성전에 거하십니다. 언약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리하면 사무엘서에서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능력에 초점이 맞춰졌고, 역대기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 임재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언약궤가 단순한 상자가 아니라 살아있고 인격적인 하나님의 상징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온 이스라엘이 그곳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7절부터 8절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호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웃사와 아히오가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 뛰놀며 노래하고 연주합니다. 여기서 뛰놀면은 즐거워 웃는 겁니다. 역대기는 다윗이 악기와 노래, 춤으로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무엘하 6장 5절은 이와는 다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 연주하더라. 이 사무엘하 6장 5절에는 노래한다는 이야기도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 뛰놀았다는 표현도 없습니다. 그저 악기로 연주했다고만 합니다. 역대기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선 다윗과 이스라엘의 반응을 훨씬 더 풍성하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곧 역대기 기자는 하나님의 임재를 마주하는 포로 공동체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즐거워하고 힘을 다해 뛰어놀자. 이제껏 우리가 포로 생활을 하며 얼마나 임재를 갈망했는가? 그 땅을 얼마나 그리워했는가? 하나님의 임재를 하찮게 여겨 심판받았지만 다시 임재 앞에 기쁨을 회복하자. 은혜의 결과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주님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성경 공부, 교제, 나눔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추구해야 할 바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무엇으로 시작했든 결국 임재 앞에 이르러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많은 일을 했어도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우님들은 하나님 앞에 최근에 서본 적이 언제이십니까? 우리는 그분 앞에 서야 합니다. 아름다운 사람이 머물다 간 자리는 아름답다는 말이 있습니다. 교회로 모인 자리에는 하나님이 남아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교회 공동체로 회복되길 원한다면 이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수많은 행사를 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임재라는 건 막연하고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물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 중심이란 말을 합니다. 행동과 생각까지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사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주님이 어떤 잣대를 가지고 계신지, 어떤 길로 가길 원하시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는 건 자신을 들여다보지 않겠다는 뜻과 같습니다. 자신을 비춰보지 않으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묻는다는 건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놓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속마음과 아픔, 생각을 낱낱이 쪼개어 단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불태워야 합니다. 때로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로 인해 하나님의 화를 마주할 수도 있고 죄로 가득한 자신의 모습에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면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우리를 즐겁게 하고 웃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고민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돌아보사 영광을 보여 주옵소서. 주께 묻고 답하며 인생을 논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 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침묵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